안녕하세요. 찐중투입니다. 오늘 주제는 우크라이나 전쟁은 미국의 전략적 오판이다. 미국이 우크라이나에서 대리인 전쟁을 하는 과정에서 정치 군사적으로 러시아를 1년 넘게 소모시킨 동시에 유럽에 대한 통제력을 더욱더 강화했고, 경제적으로는 러시아의 4배 가격으로 에너지를 유럽에 팔고 무기를 대량으로 팔았고 러시아의 달러 자산을 동결 몰수하는 등 이익을 얻었습니다. 지난 1년 동안은 당장 미국이 많은 이익을 얻었고 미국이 승자인 것처럼 부각됐지만, 저희 생각은 미국이 이번 우크라이나 대리인 전쟁을 야기시키고 그 후에 취한 일련의 액션들은 미국의 큰 전략적 오판이고, 이는 중장기적으로 미국 패권의 균열을 더해주는 효과가 크다고 봅니다. 지금부터 네 가지 측면에서 저희 생각을 전개해 보겠습니다. 첫째, 이번 전쟁은 중국과 러시아의 전략적 관계를 전보다 더 확실히 밀착시켜주는 효과를 초래했습니다. 이번 전쟁은 유럽을 바라보던 러시아를 중국 쪽으로 확실히 밀어버렸습니다. 러시아는 국토가 유럽과 아시아 두 대륙에 걸쳐있지만 핵심 지역은 계속 유럽 쪽이었고 유럽과의 무역이 러시아의 주요 경제적 수입원이었습니다. 러시아의 경제가 유럽에 의존하는 상황에서 러시아가 서방이랑 decoupling하는 것은 불가능했는데요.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이런 불가능이 일단 현실로 돼버렸습니다. 미국이 러시아의 달러 자산을 몰수하고 러시아를 스위프트에서 제외시킴으로써 러시아와 서방의 금융 연결을 파괴해서 러시아가 서방과 무역 비즈니스를 하는데 큰 장애물이 생겼습니다. 또한 2022년 9월 미국이 러시아와 독일 간의 천연가스 수송관인 노르트 스트림 2를 폭파시켜서 러시아가 유럽에 대한 에너지 공급을 완전히 잘라버렸기 때문에 러시아 입장에서는 어쩔 수 없이 중국을 비롯한 아시아로 밀착하게 돼버렸습니다. 지난 3월 중러 정상회담 영상에서도 이미 언급했지만 중러 신시대 전면 전략협력 파트너 관계 강화 연합성명과 2030년까지 중러 경제협력 중점방향 발전계획 연합성명, 이 두 개 연합성명을 통해 양국은 중장기적인 전면 협력 관계를 더 확실시했습니다. 양국은 지정학적으로든 경제적으로든 협력이 필수적입니다. 참고로 이번 전쟁 발발 전부터 중러 양국의 무역 금액은 이미 눈에 띄게 성장하고 있었는데요. 2020년 중러 양국의 무역 금액은 1077.65억 달러에서 2021년에 1468.7억 달러로 늘었고 2022년에는 1902.7억 달러로 늘었습니다. 이 그림은 양국 무역 금액의 월별 추이인데요. 파란색은 양국 수출입 금액, 주황색은 중국의 대러 수출 금액, 민트색은 중국의 대러 수입 금액, 붉은색은 중국의 대러 무역 흑자입니다. 단위는 $10,000. 보시면 2020년부터 양국의 수출입 금액은 눈에 띄게 성장하기 시작했고 수출 수입 모두 2020년부터 눈에 띄게 늘었습니다. 과거 중러 정상회담 영상에서 언급한 시베리아 파워2라는 천연가스 수송관, 러시아에서 몽골을 경유해서 중국으로 들어가는 시베리아 파워2라는 천연가스 수송관 프로젝트는 우크라이나 전쟁 전보다 훨씬 더 오래전부터 이미 준비해온 프로젝트지만 이번 전쟁 발발 후 러시아에게 있어서 그 중요도가 훨씬 높아졌습니다. 아시다시피 중국은 최대 제조국이자 소비국이고 러시아는 최대 자원국이기 때문에 양국 경제는 상호 보완성이 매우 높습니다. 중국은 중동 외에 러시아로부터의 에너지 수입 규모를 늘림으로써 에너지 안전을 더 확보할 수 있고, 러시아는 자원을 중국으로 수출하고 극동 지역 개발 등 각종 경제 협력을 함으로써 경제 성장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바이든 정부는 원래 우크라이나 전쟁을 통해 러시아를 먼저 처리해버리고 중국을 해결하려는 구상을 갖고 있었지만 전쟁 후 중국과 러시아가 경제를 포함한 전략적 협력을 강화함으로써 바이든의 이런 구상이 무너졌습니다. 전쟁 전에 미국이 가장 견제하는 두 나라는 중국, 러시아였는데 전쟁 후 미국은 중국, 러시아 외에 중국 플러스 러시아라는 새로운 적을 만들어버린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1 더하기 1이 2보다 크다라고 해야 할까요? 중러 연합 성명 내용은 과거 영상에서 이미 자세하게 번역해드렸지만 1번부터 9번 조항 중 1번 조항 내용만 일부 발췌해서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중러 관계는 냉전 시기의 군사 정치 동맹과 같은 관계가 아니라 그런 방식의 관계를 초월하는 관계고 비동맹, 비대항, 제3국 비조준이라는 성격이 있다. 러시아는 번영 안정한 중국이 필요하고 중국은 강대하고 성공한 러시아가 필요하다. 지금 세계의 변화가 가속화되는 가운데 국제 구도가 심각하게 조정되면서 평화, 발전, 합작, 윈윈은 가로막을 수 없는 역사적 흐름이다. 다극화된 세계 구도의 형성이 가속화되고 있고 신흥시장과 개발도상국들의 지위가 보편적으로 증강되면서 글로벌 영향력이 있고 자국의 정당 권익을 지키는 결심이 있는 지역 대국이 부단히 늘어나고 있다. 동시에 패권주의, 일방주의, 보호주의가 여전히 횡행하고 있고 규칙에 기반한 질서가 공인된 국제법 원칙과 준칙을 대체하는 행실은 받아들일 수 없다. 여기 규칙에 기반한 질서에 따옴표가 있어요. 동시에 패권주의, 일방주의, 보호주의가 여전히 횡행하고 있고 규칙에 기반한 질서가 공인된 국제법 원칙과 준칙을 대체하는 행실은 받아들일 수 없다.
보편, 개방, 포용, 비경시와 각측 이익을 아울러 돌보는 원칙하에 세계 다극화와 각국의 지속가능 발전을 실현해야 한다. 중러는 각국이 평화, 발전, 공정, 정의, 민주, 자유라는 전 인류 공동 가치를 발양하고 대항이 아닌 대화, 배타가 아닌 포용, 화목, 윈윈, 세계의 평화와 발전을 촉진할 것을 호소한다. 이런 형세 하에 양국은 밀접한 외교적 조율을 유지하고 긴밀한 협력을 전개해 공평 정의를 단호히 수호해 신형 국제관계의 구축을 추진하겠다. 중러 신시대 전면 전략협력 파트너 관계는 양국이 각국 국정에 기반해 내린 전략적 선택이고 양국 및 양국 인민의 근본 이익에 부합하고 시대의 발전 트렌드에 부합하며 외부 영향을 받지 않는다. 네, 연합성명 중 일반 조항 내용 중 일부를 발췌해서 번역해드렸습니다. 한편 미국은 이번 전쟁을 통해 유럽을 미국 쪽에 더 붙도록 만들어버렸습니다. 이런 과정이 이미 1년 넘게 진행됐지만 이런 밀착은 그 기반이 취약하고 향후 와해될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미국은 노르트스트림 폭파라는 추악한 수단을 통해 러시아와 독일을 비롯한 유럽의 경제적 연결고리를 끊어버린 대신 러시아산 에너지 가격의 4배 가격으로 유럽에 에너지를 공급하는 구조를 만들어버려서 유럽과 기업의 국민들에게 큰 부담을 던져줬고 유럽 경제를 망가뜨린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불공정한 구조는 일정 기간 유지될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 또 궁극적으로 영구할 수 없고 시간이 흐를수록 유럽 경제가 더 망가질수록 이런 밀착 관계는 균열이 생길 수밖에 없고 어떤 계기로 인해 이런 균열은 일종의 와해 형식으로 와닿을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종종 착각하는 부분이 미국은 지금 중국과 러시아, 특히 중국을 향후 10년간 유일한 경쟁국으로 삼고 있다. 맞는 말이면서도 틀린 말인데요. 주적은 맞습니다. 하지만 미국이 기존의 세계 패권을 유지하려면 중국, 러시아뿐만 아니라 유럽도 눌러버려서 미국 말을 듣는 유럽으로 만들어버려야 한다는 점입니다. 저처럼 평범한 사람의 눈에도 뻔한 건데 유럽의 정치인들은 모를 리가 없습니다. 네, 지난 4월 5일부터 7일 마크롱 프랑스 대통령이 중국 방문을 마치고 프랑스로 돌아가는 비행기에서 진행한 매체 인터뷰에서 했던 말도 이런 맥락과 관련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일부 발췌하면 미중 대결과 같은 세계 패권 다툼 속에서 유럽이 종속되지 않으려면 전략적 자율성이 중요하다는 지론을 강조했고 유럽이 미국에 대한 의존을 줄여야 한다는 견해를 재차 피력했습니다. 마크롱 대통령은 인터뷰에서 에너지, 국방, 소셜미디어, 인공지능 등을 거론하면서 유럽은 중요한 문제에 있어서 다른 세력에 의존하길 원하지 않는다며 전략적 자율성을 쟁취하는 것이 유럽에 중요하다고 역설했습니다. 그는 유럽이 직면한 큰 위험은 우리와 무관한 위기에 말려들고 있다는 것이라면서 두 초강대국 사이의 긴장이 고조된다면 유럽은 유럽의 전략적 자율성을 구축할 시간이나 재원을 갖추지 못한 채 미국에 종속되고 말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유럽에서 그나마 프랑스 대통령이 나서서 중국을 방문하고 중국과 협력을 하고 이런 말을 할 수 있는 것은 여러 가지 종합적인 이유가 있겠지만 그중 한 가지 중요한 것은 프랑스가 유럽에서 유일하게 미군 주둔이 없는 나라입니다. 아시다시피 독일에는 미군이 주둔돼 있어서 사실상 군사를 미국 손에 꽉 쥐어버린 나라지만 프랑스는 미군 주둔이 없는 군사 독립성이 있는 나라입니다. 또한 프랑스는 핵 보유국이고 유엔 안보리 5개국 중 하나입니다. 프랑스는 또 유럽이 미국의 통제에서 벗어나서 세계 질서 속 한 개 극, 즉 미국과 중국 외에 세계의 세 번째 극이 되는 것을 리드하고 싶은 의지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생각은 마크롱 대통령은 이런 말을 그냥 유럽에서 했으면 크게 효과가 없었고 그렇게 하기도 어려웠겠지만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는 가운데 중국을 방문한 후 귀국하는 비행기 안에서 언론 매체 앞에서 이렇게 말한 것은 그 여운이 다르다고 봅니다. 프랑스는 과거 샤를 드골과 같은 대통령이 더 이상 나올 수 없고 마크롱 대통령이 이번에 중국을 한번 방문하고 돌아가는 비행기에서 매체를 통해 이런 말을 전달했다고 해서 당장 어떤 큰 변화가 나타나기는 어렵겠지만 향후 유럽 각국의 점진적인 또는 미세한 태도 변화에 있어서는 분명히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네, 우크라이나 전쟁, 미국의 전략적 오판. 이어서 둘째는 미국이 우크라이나 전쟁, 러시아 제재와 중국 견제에 정신이 없는 가운데 중국이 중동 지역에서 사우디와 이란의 화합 과정에서 중요한 중개 역할을 할 수 있는 시간과 공간을 제공했다는 점입니다. 과거 사우디 이란 외교 복원 영상에서 표로도 언급했듯이 중국 외교부는 이미 1년 넘게 사우디와 이란 간에서 중개 역할을 꾸준히 해왔고 지난 3월 10일 사우디와 이란이 북경에서 외교관계 복원 관련 협의를 달성한 것은 전 세계를 놀라게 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3국은 철저한 비밀 유지를 확보했고 미국 쪽은 그 진행 상황을 전혀 파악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아시다시피 미국에게 있어서 중동 지역은 장기간 미국의 글로벌 패권 전략의 중심이었고 페트로달러를 유지해온 기반이기도 했습니다. 이런 점도 물론 중요했지만 이번 사우디 이란 화합에 대해 미국이 실질적인 반격 조치가 없이 속수무책이었다는 점이 미국에게도 큰 타격이라고 생각합니다. 2018년 이래 미국의 다양한 견제에 대해 중국은 주로 방어의 자세를 취해왔지만 이번 사우디 이란 화합 달성은 미국에 있어서 일종의 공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무리 미국과 같은 단일 패권국이라 해도 전 세계의 모든 지역에서 똑같은 금전, 군사, 에너지 인력을 동시다발적으로 투입할 수는 없습니다.
또한 대외 전략, 대외 제재에만 집중하다 보면 국내 건설은 점점 소홀해질 수밖에 없는데요. 국내 건설에 계속 소홀하면 힘이 점점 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한 가지 풍자스러운 것은 3월 20일 백악관 기자회견에서 존 커비 백악관 국가안보회의 전략소통조정관은 중국과 러시아 관련 질문에 답할 때 US Leadership Around the World 라는 문구를 7번이나 반복한 바 있습니다. 이번 전쟁을 통해 미국이 러시아를 이미 1년 넘게 소모시켰다고 많이 하지만 동시에 러시아도 미국을 소모시키고 있다는 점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이번 전쟁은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외에 우크라이나의 무기와 재원을 원조하는 미국을 비롯한 30개 나토 회원국, 즉 총 31개 나라와 전쟁을 하는 거나 마찬가지라서 이런 면에서 보면 러시아의 군사력과 지탱력은 대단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미국이 1년 넘게 우크라이나 전쟁, 러시아에 대한 전방위적인 제재에 매몰되는 동안 중국은 중국 국내 건설뿐만 아니라 중동 지역에서의 전략적 작업을 할 수 있는 시간과 공간적 기회를 얻었습니다. 그 연장선으로 지난 4월 2일 오펙 플러스, 즉 사우디 등 오펙 회원국과 러시아 등 비오펙 산유국으로 구성된 오펙 플러스의 감산 발표가 있었는데요. 이렇게 되면 미국의 인플레이션은 내려갈 수 없게 됐습니다. 지금 오펙 플러스의 최대 고객은 중국이기 때문에 단순히 생각하면 지금 미국은 러시아, 중국, 사우디라는 세 개 나라 외에 이제는 러시아 플러스 중국 플러스 사우디 플러스 오펙이라는 더 광범위한 상대에 직면하게 됐습니다. 지난 3년간을 돌이켜보면 2022년 미국의 인플레이션이 심각해진 원인은 주로 첫째는 코로나 발생 이후 미국이 근 2년 동안 무분별한 통화 완화를 했었고, 둘째는 중국 견제를 목적으로 글로벌 공급망을 파괴했고, 셋째는 2022년 우크라이나에서 대리인 전쟁을 하면서 에너지 가격의 급등을 초래한 것인데요. 이번 4월 초 오펙 플러스가 감산을 하면서 미국이 기존에 스스로 초래한 인플레이션은 미국이 스스로 내려놓기 어려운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네, 우크라이나 전쟁, 미국의 전략적 오판. 이어서 셋째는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미국의 신용이 파괴되고 달러 패권이 이미 흔들리기 시작했다는 점입니다. 아시다시피 미국 달러는 세계 기축통화이고 국제무역에서 주도 지위를 차지하고 있어서 세계 각국은 반드시 충분한 달러를 비축해야 했습니다. 그래야 달러로 각국 상품을 구매할 수 있고 자국의 외환 시스템 안정을 보장할 수 있고 많은 자원국과 상품 생산국들은 대량의 무역 흑자를 미국 국채 구매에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미국이 러시아를 스위프트에서 제외시키고 러시아의 달러 자산을 동결 몰수해서, 즉 미국이 달러를 무기화시킨 것을 보면서 많은 나라들은 달러 자산의 위험성에 대해 인지하기 시작했습니다.
즉, 혹시 언제 어떤 상황 때문에 미국이 우리나라를 제재하는 경우가 발생하면 우리나라도 러시아처럼 제재받을 수 있는 거구나라는 우려를 가지게 됐기 때문에 달러 비중을 축소해야 할 필요성이 생겼습니다. 러시아는 자원과 식량의 자급자족이 가능한 나라지만 대부분 나라는 자원과 식량의 자급자족이 불가능한 나라이기 때문에 우려감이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또 하나는 올 들어 미국의 심각한 국채 문제, 그리고 최근 미국의 잇따른 은행 파산 사건이 나오면서 달러의 신용이 크게 손상됐습니다. 올 들어 탈달러 작업을 하고 있는 나라가 점차 많아지고 있는데요. 어떤 나라는 위안화를 선택했고 어떤 나라는 자국 통화를 선택하고 있습니다. 달러 비중을 축소하면 그 대신 다른 통화를 사용해야 하는데요. 중요한 것은 다른 통화로 대체할 경우 그 통화를 사용할 때가 있어야 합니다. 다행스러운 점은 중국은 세계 최대 상품 제조국인 동시에 최대 소비국이고 러시아와 중동은 세계 최대 자원국이기 때문에 달러를 위안화로 대체했을 때 사용처가 비교적 많다는 것입니다. 탈달러화라는 추세가 위안화 국제화와 연관성이 있지만 좀 다른 차원의 문제라서 탈달러화가 위안화 국제화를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지금은 아직 시작에 불과하고 상당히 긴 시간이 필요한 작업이겠지만 세계 질서의 다극화든 국제통화의 다원화, 분산화든 장기적인 필수적 추세라고 생각합니다. 중국이든 러시아든 사우디든 브라질이든 동남아든 어떤 한 나라로는 달러 패권을 파괴할 수 없지만 자원국과 제조국, 소비국들이 힘을 합치면 그 효과가 달라질 것이고 가능성도 높아지게 됩니다. 네, 지금까지 세 가지를 말씀드렸는데요. 정리해드리면 첫째는 이번 전쟁은 중국과 러시아를 전보다 더 밀착하게 만들어버려서 미국은 기존 중국, 러시아 외에 중국 플러스 러시아, 즉 1 더하기 1이 2보다 큰 상대를 대응해야 하게 됐습니다. 둘째는 미국이 우크라이나 전쟁, 전방위적인 러시아 제재에 매몰됐을 때 중국은 1년 넘게 중동 지역에서의 전략적 액션을 취할 수 있는 시간과 공간적 기회를 얻었고, 중동 플러스 러시아 플러스 중국은 힘을 합쳐서 페트로달러를 파괴하기 시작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얻게 됐습니다. 셋째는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미국은 러시아를 제재하기 위해 달러 무기화를 통해 스스로 달러 패권을 파괴했고, 미국 국내 통화정책 그리고 은행 파산 등 금융 시스템 문제들로 인해 달러 신용이 크게 파괴됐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미국과 중국의 행보를 지켜보면서 세계 각국, 유럽, 아시아, 중동, 남미, 아프리카 등 세계 각국은 미국과 중국이라는 두 나라에 대해 보다 명확한 판단을 내릴 수 있는 계기가 됐고, 향후 세계 질서의 장기적인 추세에 대해서도 잘 생각해 볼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이번 전쟁은 단순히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간의 전쟁이 아니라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무기와 재원을 원조하는 미국을 비롯한 30개 나토 회원국 즉 총 31개 나라와의 전쟁이기도 합니다. 이런 구도에서도 러시아를 무너뜨리지 못했다는 것은 러시아의 군사력과 지탱력이 대단하다는 것을 반증하기도 했습니다. 러시아 연방통계국에 의하면 2022년 러시아의 GDP 성장률은 마이너스 2.1%, 즉 2022년 2월 24일 우크라이나 전쟁 발발 후 미국, 유럽의 제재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2022년 러시아 GDP 둔화폭은 2.1%에 불과했습니다. 분기별 GDP 성장률은 1분기 플러스 3%, 2분기 마이너스 4.5%, 3분기 마이너스 3.5%, 4분기 마이너스 2.7%였습니다. 지난 2월 10일 러시아 중앙은행이 발표한 향후 GDP 성장률은 2023년 마이너스 1%에서 플러스 1% 구간, 2024년 플러스 0.5%에서 플러스 2.5% 구간, 2025년 플러스 1.5%에서 플러스 2.5% 구간. 러시아 경제발전부는 2023년 경제 성장률이 플러스 전환할 수 있다고 예측하기도 했습니다. 전쟁이 언제 끝날지는 아직 예측하기 어렵겠지만 전쟁이 계속될수록 시간이 흐를수록 점점 더 많은 나라가 지금 국제정세에 대한 판단도 조금씩 변화가 나타나거나 또는 점점 더 명확한 판단이 서게 될 것으로 봅니다. 결국 어느 쪽에 설지는 그 나라를 위해서가 아니라 자국의 근본 이익, 자국의 장기 이익을 위해서이고 양털깎기의 대상이 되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네, 끝으로 요즘 중국 현지에서 국제 정세를 언급할 때 사람들은 이 문구를 자주 사용합니다. 百年未有之大变局, 백년 미유지 대변국, 100년 만의 큰 변화라는 뜻입니다. 미국 패권주의 타파와 세계 질서 다극화의 실현은 최소 몇십 년, 심지어 100년이 걸릴 수 있는 작업일 수도 있겠지만 2023년 올해가 그 원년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상 찐중투였습니다.